의사 A는 전쟁이 나자 군의관으로 B부대에 배속되었습니다. B부대는 후방의 포로 수용소 근처에 있으면서 전쟁 포로들에게 세균전을 위한 여러 인체 실험을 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 포로들에게 반인권적인 실험을 한다는 것에는 동의하지 않았지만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세균전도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군의관으로서 상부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의사 A는 명령에 따라 전쟁 포로들을 대상으로 세균전에 대비한 인체 실험을 주도하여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A의 조국은 전쟁에 패배하였고 A는 전범으로 기소되었습니다. 상부의 명령에 따라 전쟁 포로들을 대상으로 세균전과 관련된 여러 인체 실험을 진행한 A는 처벌을 받아야 할까요?
최근에 한 TV 프로그램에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판결로 아돌프 아이히만 판결을 뽑았습니다. 아돌프 아이히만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유럽에 거주하고 있는 수백만 명의 유태인을 폴란드에 있는 유대인 수용소의 열차로 이송하는 최고 책임자로 근무하였습니다. 그는 1941년 나치 지도부가 유대인 절멸을 결정했을 때 그 집행위임을 받아 실행에 옮겼습니다. 독일이 전쟁에 지고 그는 미군에 체포되었지만 포로 수용소를 탈출하여 아르헨티나로 도망가 다른 이름으로 살았지만 이스라엘 정보기관인 모사드에게 납치되어 이스라엘로 압송된 후 전범 재판을 받았습니다. 재판에서 그는 기소된 15가지 혐의에서 모두 유죄 판결을 받고 교수형을 집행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평범한 전범 재판이 세계적인 유명세를 타게 된 이유는 나치 범죄에 대한 아이히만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재판 과정에서 나치가 유대인을 학살한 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범죄임을 인정하고 인간적으로 죄책감을 느꼈지만 자신은 나치의 명령을 수행한 일개 관리인에 지나지 않고 합법적인 선거로 정권을 잡은 나치에서 월급을 받으면서도 주어진 일을 열심히 일하지 않았다면 오히려 양심의 가책을 받았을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재판을 지켜본 정신과 의사들은 아이히만의 정신상태는 지극히 정상이며 준법정신이 투철한 국민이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미국 잡지의 요청에 따라 특파원 자격으로 아이히만 재판을 참관한 한나 아렌트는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저서를 통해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을 제시하였습니다. 홀로코스트의 주역이었던 아이히만이 파괴적인 이념과 반인간적인 정치에 물든 악마적인 인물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평범한 관료였을 뿐으로 상부에서 나쁜 일이나 명령이 주어졌을 때 그는 왜 그 일을 해야 하는지 옳은 일인가를 판단하지 않고 타성과 인습적 관례를 따르며 열심히 명령을 수행하는 명령 수행자 혹은 거대한 조직의 일부에 불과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범한 인간도 주위 환경에 따라 악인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유한 사유능력을 상실하고 단순히 나치의 명령과 법에 충실하였다는 이유만으로 반인간적인 대량학살과 정책을 수행한 것이 범죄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으며 타인의 고통을 헤아릴 줄 모르는 생각의 무능은 말하기의 무능 그리고 행동의 무능을 낳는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의사들도 유사한 상황에 마주칠 수 있습니다. 앞의 사례는 일본의 731 부대에서 근무했던 한 군의관의 이야기를 축약한 내용입니다. 그는 군의학교를 졸업하고 731 부대에 배치되어 상부의 지시로 전쟁 포로들을 대상으로 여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전쟁에서 패하고 소련으로 이송되어 731 부대의 인체 실험을 인정하였고 전범으로 기소되어 20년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약 7년간 복역하고 특별사면으로 일본으로 귀국하였지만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렇다면 의사 A와 아이히만과 다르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과제가 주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 과제에 대하여 그 일이 과연 정당하고 옳은 일인가를 생각하기보다는 그 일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만 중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고들이 가장 잘 나타나는 시기가 바로 학생 때입니다. 학교와 학원에서는 학생들에게 왜 공부해야 하는지를 고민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얻을지만 가르칩니다. 이런 환경에서 학생들은 컨닝과 같은 부정행위를 정당화하고 친구들을 경쟁자로 의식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자기 형성 과정은 동료와의 상호작용과 경쟁 및 집단적 학습 과정과 같은 상호작용을 통해 재형성되고 파괴력을 증대합니다. 여기서 고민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급자가 불법적이거나 부당한 지시를 하더라도 중간자나 하급자가 이러한 지시를 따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하급자의 이와 같은 행동은 학습과 교육 훈련의 성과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사회화 과정 혹은 교육 과정을 통해 상급자의 권위에 복종하고 명령에 따르도록 훈련을 받습니다. 또한 명령에 불응하면 낮은 평가는 물론 승진 탈락이나 해고 등 다양한 위험이나 보복이 따른다는 것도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급자가 부당하거나 불법적인 상급자의 명령을 따르다 보면 책임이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중간자나 하급자는 책임 부담이나 양심의 가책을 어떻게 벗어날까요? 자신은 상급자의 명령을 이행할 뿐으로 부당하고 불법적인 명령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은 상급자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상급자에게 떠넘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법원의 판결들을 보면 부당하고 불법적인 지시를 내린 상급자는 물론 이러한 지시에 따른 하급자도 위법적인 행동에 따른 책임을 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더 나아가 부당하거나 위법적인 지시를 한 상급자들이 그런 명령이나 지시를 내린 적이 없다고 발뺌을 하여 처벌받지 않고 실제로 행한 중간자나 하급자만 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악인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평범한 악인이 되지 않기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나요? 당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